네, 안녕하세요. n잡하는 줴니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는 일곱 가지 이직을 했던 거에서 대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오늘은 유튜브 이름에 맞게 n잡하는 줴니답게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여섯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마케팅 일을 본업으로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마케팅 프리랜서를 하고 있고요. 지금 찍고 있는 것처럼 유튜브를 하고 있고, 네 번째로는 블로그 하고 있고요. 다섯 번째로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하고 있어요. 음, 온라인 커뮤니티는 외국인들이고 온라인에서 하다가 이제 오프라인으로 해서 만남을 좀 하고 있고요. 여섯 번째로는 쇼핑몰을 하고 있습니다. 어, 총 여섯 가지인데 어떤 것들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먼저 제가 왜 N잡을 하게 됐냐면, 음, 이 세상에 좀 하고 싶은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직을 하게 되면서 음, 할 수 있는 일들도 되게 많고 회사가 나를 책임져 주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되게 강해졌기 때문에 저는 N잡을 생각하게 됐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일만 하기에는 너무 위험 변수가 크지 않나 해서 한두 개를 시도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왔었고, 지금 많은 유튜버들 분들도 다 N잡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투잡을 넘어서서 지금은 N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저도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마케팅 본업은, 제가 마케팅을 하고 있는 이유는 지금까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고 있는 일들이 약간 점과 선이 되어서 지금 마케팅 일을 하게 됐어요. 너무 재밌는 분야이기도 하고 더 알아보고 싶어서 준비를 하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외주에서 이제 들어오는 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프리랜서 마케터로 광고를 돌려주고 마케팅 대행사들이 하는 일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두 번째로는 프리랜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세 번째로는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어, 많은 것들을 좀 하다가 제가 방송 쪽을 좀 하고 싶기도 하고 콘텐츠를 많이 남기고 싶은데 그럼 유튜브가 꼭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예전에 조금 쑥스러운 얘기지만 아프리카나 여러 가지 좀 방송을 했었을 때 되게 재밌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하고 싶은 일들은 항상 재밌어요 좀 하는 성격이라서 유튜브를 하게 됐고, 그래서 두 번째로는 하는 이유는 뭔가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지금 이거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 콘텐츠를 보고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둘, 셋, 네, 네 번째 블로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되는데, 블로그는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었을 거예요. 블로그 하는 이유는 나만의 포트, 포트폴리오를 만들기 위해서 좀 하고 있고, 그리고 블로그를 하면 되게 좋은 일들도 많고 내가 체험할 수 있는 기회들도 많고 비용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절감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이제 블로그를 하면서 뭐 기록을 남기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블로그를 하면서 어, 되게 많이 도움을 받았었기 때문에 이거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 생각을 좀 기록하는 데 되게 좋더라고요. 내 생각을 정리하고 글로 쓰면서 내가 뭔가를 좀 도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하게 됐고, 이제 블로그를 꼭 추천을 해드리는 건 수입처가 되기도 하지만 음, 내가 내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 나만의 내 공간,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어, 솔직히 인스타랑 페이스북 이런 것들은 내가 너무 내 사생활이 노출이 되잖아요. 근데 블로그 같은 경우는 뭐, 나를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방문을 하기 때문에 그냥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자율성이 좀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블로그를 굉장히 좀 좋아하는 편이고 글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작가를 했었다고 했는데 음, 글 쓰는 거, 그리고 나중에는 제가 하고 싶은 꿈이 북카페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좀 하는 걸로 굉장히 재밌어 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쇼핑몰을 하고 있어요. 근데 쇼핑몰을 지금 처음 말씀을 드리지만 쇼핑몰을 하는 이유는 그냥 나만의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 상점이 있다라는 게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프라이드가 이, 있다고 해야 되나? 뭔가 자영업자가 되기에는 굉장히 위험 변수가 크기 때문에 온라인에서는 내 상점이 있다라는 거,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에서 제 상담을 하고 있고, 어, 쇼핑몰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내가 상품을 초이스하고 내가 올리고 고객들이 이제 사주는 거에 대해서 아, 내가 뭔가 엠디가 아니지만 엠디가 돼서 뭔가 select을 하고 판매를 하는 마케팅을 할 수 있겠다라는 장점이 되게 있고요. 그리고 옷이 잘 팔리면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희열을 느껴요. 그래서 제가 막 단톡에 이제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하루에도 막 몇천만 원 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얘기들을 막 듣고 있으면 밖에서 보여지지는 않지만 온라인에서의 고민도 되게 많고 초이스하는 문제, 그리고 배송 이런 것들이 한눈에 보여지면서 어떻게 상품이 만들어지고 팔리는 것까지에 대한 과정을 볼 수 있어서 더 많이 눈이 넓어지는 것 같고, 만약에 나중에 내가 자영업자가 된다면 그거에 대해서 배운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좋은 자양분이 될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뭐 돈의 문제도 있지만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거, 지금 제가 n잡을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제가 성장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초이스를 많이 했었어요.
지금도 계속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어, 퇴근 시간, 출근 시간 전 이런 것들을 이용하다 보니까 되게 시간 관리도 잘 해야 되고 체력 관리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엄청 자기개발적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이런 것들 좀 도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로는 지금 외국인 커뮤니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좀 모임을 만들고 있는데 온라인에서 막 한국인분들, 좀 외국인분들이 이제 모여요. 그리고 이제 밖에서는 한국인들의 문화를 같이 교류를 하고 싶어서 외국인분들은 한국 문화를 되게 많이 겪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갈증. 그 다음에 한국인분들은 외국인분들과 얘기를 하고 싶은데 갈 데가 이제 영어회화 학원밖에 없잖아요. 근데 거기는 분위기가 되게 딱딱하기 때문에 뭔가 재밌게 즐기면서 자연스럽게 내 입 밖으로 나올 수 있게끔 영화가 나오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해보자 해서 같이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같이 해서 만들고 있는데 제가 사람들이 있는 모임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모임들을 만들면서 수익화를 좀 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잘 되면 나중에는 좀 사업을 확장시키고 싶은 생각이 있고, 그리고 만약에 안 되더라도 이게 좋은 자양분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지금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엠잡러라는 게 뭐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어, 굉장히 정신없고 산만하고 하나에 집중을 못한다라고 할 수는 있지만 하나에 집중해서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내가 뭐가 맞는지도 모르겠기 때문에 저는 아직은 찾아가는 단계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를 했을 때 내가 재밌으면, 삶이 좀 재밌어지면 이런 힘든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생각. 그리고 저는 젊어서 고생 사서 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좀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얼마 벌어요 이런 것들은 자세하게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제가 막 많이 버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이제 시도를 해보면서 내가 어떻게 사업화를 더 시켜야 되고 어떤 것들을 더 중점적으로 자기 개발해야 되는지를 좀 알아가기 때문에 어, N잡이라는 것 자체가 수익이 안 돼도 저는 굉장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뭐 나 이거 해볼까 저거 해볼까 이런 취미 해볼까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저는 무조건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 영상의 대부분이 무조건 다 도전이라는, 어, 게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내가 유튜브를 하고 싶어 라는 생각만 하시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찍고 올리고, 저도 지금 그러고 있어요. 매일 어떤 생각을 아니면 어떤 콘텐츠를 해줘야 좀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럼 맨날 적어봐요. 그러면 내 자신을 스스로 돌아볼 수 있는 것도 들고 아이디어도 거기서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 됐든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무조건 즉시 행동해라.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것들을 좀 이제 밝혀드렸는데요. 사실 조금, 어, 부끄럽기도 해요. 뭔가 나를 다 드러낸 느낌이어서. 근데 지금이, 어, 뭔가 내 얘기를 듣고 고민하고 있는 일들이나 아니면 이직에 대한 것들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당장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로 인해서 뭔가, 어, 뭔가 꿈틀꿈틀 되셔서 뭔가 실행하시고 잘 되면 너무너무 저는 행복할 것 같아요. 다음 컨텐츠도 이런 컨텐츠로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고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